자, 이러한 블록체인이 특히 미래 금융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를 가져올까요? 한 가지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5만 원짜리 지폐, 이게 바로 아날로그 돈이죠. 비트코인이나 또 기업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가 또 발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디지털 머니라고 하는데, 이렇게 살펴보면 아날로그 돈이 그 위에 모든 금융 시스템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은행이라든지 보험, 주식시장, 뭐 파생상품 등 이런 아날로그 머니 위에 모든 금융 시스템이 지금 현재 올라가 있죠. 근데 블록체인으로 인해서 새롭게 만들어낸 디지털 머니 위에 똑같이 그 위에 새로운 은행, 보험, 주식시장, 파생상품들이 그대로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아날로그 머니 위의 금융 시스템하고 디지털 머니 위의 금융 시스템이 뭐가 다를까요? 아날로그 머니에 있는 금융 시스템은 바로 B2B, Business to Business, 기업 간의 금융, 그 다음에 B2C, Business to Customer, 그러니까 소비자 금융, 그러니까 기업 금융과 소비자 금융. 근데 그 사이에 반드시 은행이라고 하는 중간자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금융에서는 C2C, Customer to Customer, 그러니까 고객과 고객이 바로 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직거래 플랫폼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B가 없어요. 그러니까 middleman이 사라지는 것이 바로 블록체인이 가져오는 새로운 금융의 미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이 기반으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middleman의 역할이 급격하게 축소가 되거나 또 그 시스템이 자동화돼서 사라지게 되는 거죠. 요즘 P2P funding이라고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돈이 있는 사람과 돈이 필요한 사람을 서로 그냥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업체는 돈이 필요한 사람에 대한 신용도 평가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신용이 좋으니까 뭐 100점, 이분은 신용이 좀 안 좋으니까 뭐 40점, 뭐 이런 식으로 신용평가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자율을 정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투자자는 나는 좀 고수익을 얻겠다 그러면 신용도가 좋지 않지만 그래도 거기다 이렇게 돈을 빌려주게 되고, 나는 안전한 사람이 좋겠다 그러면 신용이 좀 높고 이자는 좀 적게 받는, 그런데 이제 돈을 서로 주고받게 해주는 소위 말하는 금융 복덕방, 이게 이제 P2P 업체였죠. 근데 이런 P2P 업체가 미국에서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한 9조 정도 되는 돈 valuation을 받고 나스닥에 상장하게 돼서 크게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러한 그 비트코인과 같은 직거래 할 수 있는 새로운 은행 시스템이 나온 거죠. 그것을 crypto bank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은행 라이선스를 받았고 더 나가서 암호화폐를 다룰 수 있는 crypto license까지 받았죠. 그러니까 은행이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그거를 유통하고 또 저장하고 또 매매하고 또 폐기 처분하는 그 모든 과정에 대한 라이선스를 은행이 갖게 됐죠. 그래서 스위스에서는 5개 crypto bank가 출발을 했습니다. 굉장히 이제 선진적으로 나간 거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요번에 이제 인터넷 은행이 지금 3개 정도 만들어졌는데 아직 그 crypto license는 허락되어 있지 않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은행의 변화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지켜보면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 20분, 우리 자신에게 투자한다면 달라지는 삶의 작은 변화. 하우투 지식 채널.